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케이크 큰 게 1000페소, 25,000원 정도 하고 작은 게 700페소. 집사람 큰 거 사줘야겠죠. 내일은 우리 집사람의 33번째 생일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크긴 작아도 맛있다고 우리 또 사장님께서 요걸 꼭 감사합니다. 요 990페소짜리 요거 사겠습니다. 자, 나중에 클락 오시면요, bread done이라고 down. 예, 이게 새벽빵?
네, 맞아요. 새벽에
빵 새벽? 하여튼 뭐, 예.
새벽에 만든
예, 많이 사랑해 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Bread done. <laughs> 그나저나 오늘 마지막 날에 <laughs> 집사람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지금 <laughs> 어제 30일 날 친구들하고 저녁 먹고 분위기가 좋아져서 어디야, 나이트클럽 한번 가봤어요. 새로 생긴 나이트클럽 가봤는데 말도 안 나오네. 아우, 너무 재밌어서 그런지 <laughs> 새벽 4시까지 <laughs> 새벽 4시까지 놀다가 집사람한테 걸렸습니다. <laughs> 엄청 욕먹었어요 지금. 아, 막 지금 처갓집 가야 되는데 무서워서 죽겠습니다 지금. 오늘 영상에 집사람 표정이 안 좋아도 우리 구독자님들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가야 돼 말아야 돼. 처갓집 안 갔다가는 <laughs> 더 죽을 것 같아. 그거 가야 됩니다 지금. <laughs> 솔직히 사랑아빠가 다 좋은데, 진짜 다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laughs> 꼭 2차, 3차 늦게까지 마셔요. <laughs> 좀 중간에 빨리 끊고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못합니다. 기분 좋아하지만 여기 갔다가 또 저기 갔다가 그냥 올해 이제 새해부터는 술을 끊기로 했는데 <laughs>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진짜 딱 한 잔만 먹고 두 잔만 먹고 1차에서 끝내서 바로 이제 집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우리 구독자님들과 또 우리 집사람과 사랑이 소망이랑 약속을 한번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술을 줄이자. 술을 마셔도 집에 일찍 가자. 1차만 하고 일찍 가자 입니다. 자, 벌써 2023년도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올해 잘 보내셨습니까? 건강하셨고 사업 다 잘 됐는지 궁금합니다. 내년에도 새해에도 사업 다 잘 되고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건강하고 화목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클락 같은 경우는 올해 성수기에 관광객이 많이 줄었습니다. 비행기 값도 많이 올랐고요. 골프 요금 또 그리고 기타 등등 모든 요금이 다 올라서 교민분들 다 울상입니다. 새해에는 좀 상황이 좋아져서 많은 관광객들이 와서 우리 교민분들 모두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기를 바라도록 합니다. 바라겠습니다. 저기 여기 두꺼비 KTV라고 있는데 요 옆에 옥타곤인가 하여튼 뭐 새로운 나이트클럽이 하나 열었어요, 전에. 근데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여기 와서 놀다 보니까 새벽 4시. <laughs> 진짜. 야, 이렇게 이쁜 데가 있네. 뭐 하는 데죠, 여기가? 뭐 하는 데일까요? <laughs> 식당인가? 오, 이쁘다. 야, 이게 지금 집사람한테 케이크 줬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안 혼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오랜만에 오는 처갓집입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자. 지금 이제 무대 같은 거 지금, 예, 준비하고 있어요.
Not yet prepare.
장인어른하고 저 처갓 식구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이고, long time no see. <laughs> 꼼꼼해서 잘 나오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에이, 까꿍까꿍. 맨날 요 게임. 무슨 게임이에요, 나?
Only now we are busy.
어? 게임하기 바빠. 아빠가 와도 쳐다도 안 보고 혼나야 되냐. 저기 큰딸, 사랑이. 게임이야? 그래, 알았어. 처갓집이 그동안 좀 많이 달라졌네요. 이렇게 이쁜 이게 난초 같은 것도 있고, 지금. 그래, 어이구, 잘 지냈는가?
Because we put at the back.
이거 케이크 진짜, 진짜 맛있는 거래, 지금.
Thank you.
아유, 무서워. <laughs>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po. 아이고, 맛있는 냄새, 맛있는 냄새. 우무무무무무. 소리 봐, 소리 봐. 와. 우리 아니 cooking도 할 줄 아네.
Chicken.
어? 다 컸네. 시집 가야겠네, 시집 가야 됐어, 이제.
And then bulalo.
자, 치킨하고 bulalo, bulalo 아시죠?
Oh, you taste.
갈비탕 같은 거.
Sisig.
Sisig.
이거 시식, 아, 시식할 거고.
Graham, Graham.
우리 장모님 목소리가 안 좋으시네.
Oo.
감기 걸리시나 보네.
Kulo-kulo.
그니까 약을 좀 사올 거겠네, 알았으면은. 에이, 참. 아이고야, 이쁘다. 다들 이쁘다.
Kiss ate. M catch. M. M. Kiss ate.
Ay, no! Mouth no!
어제 술 많이 마셨는데 아주 그냥 해장에 최고 좋겠는데요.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일로 kami.
매니저 엄마 매니저 따양. 자, 우리 형님 준비됐습니까?
Eh, pangit cannot shower.
네, 저는 뭐 준비됐습니다.
<laughs> 반갑구만. <laughs> 반가워.
안녕하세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laughs> 아니, 뭐 얼굴이 좋아졌네요.
너무 오랜만입니다. 아, 이게 어제 라면을 먹고 자서 얼굴이 아, 그 헛소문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좋아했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예.
내년에는 갑부 되세요.
네, 내년에는 용처럼 하늘을 들쏘는 네, 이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오, 아, 내년에 용해구나.
네, 갑진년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형님 화이팅!
우리 송선생님도 용의 해 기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Pray first, later barbecue.
오늘 저희 가족의 유니폼은 오렌지 색깔로 통일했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따 바베큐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지금 11시, 31일 11시입니다. 얼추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유, 많이 모였네요, 지금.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Sins, may we learn to pattern our lives through your sins, through your son's example. Thank you for the goodness of life.
아이고, 우리 형님 맥주도 참 많이도 살았네.
아유, 안녕하시죠?
<laughs> 아이고, 이거 좋아하는.
안녕하시죠?
자, 따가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따가이뽀!
<laughs>
따가이! 따가이, 따가이!
잘 지냈습니까? Happy New Year. <laughs>
Happy New Year!
자, 이렇게 음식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Para finish.
저희 직계 가족들 촬영 끝났고요. 이제 친척분들 가족들 지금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Hello! Happy New Year!
Where? Where? You can get where? Yes, my favorite drink.
형님 가자! 하나, 둘, 셋, 넷. YMCA! YMCA! <laughs>
Sige, lalo.
와, 맛있겠다, 이거 진짜. 오, 따봉. 거의 12시가 다 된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기저기서 폭죽 터뜨리는 겁니다, 이제. 우. 메이시, Happy New Year, 안녕. <laughs> 아, 메이시 남자친구? 아, brother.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아이고. <laughs> 우. <laughs> 자, 저희 가족 중에 이쁜이 두 명, 이쁜이 두 명, 모델 두 명, 모델 두 명. <laughs> 자, 우리 구독자님들 올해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두 잘 될 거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화목하시고 저희 필리핀 사랑아빠 채널도 많이 더 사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Kaya ka ba to? Thank you, thank you. My wish. Thank you. Thank you. Okay.
Wala!
<laughs>
Okay.
Kiss! Hug and kiss! Hug and kiss!
<laughs> 아우, 창피해라.
One, two, three, go!
Ay, ligwa, ligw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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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gwa!
O, ano ba ito? Namita? Sige, sa iso mo, kaya sabi na eh. O kaya,
안, 안, 안.
Ready? Set, go!
오. <laughs>
Pilan kayu, pilan? Pilan? Apat la, pilan la?
게임이 또 지루해지려고 합니다. 또 게임이 지루해지려고 해요. 예. 자.
Uy, 1,000, 1,000.
Ready?
Set,
Go!
Yan, Tas dikit me, yan, dikit me.
yan.
Yan. Babo, babo, babo me. Yan, babo me. Sige pa. Yan.
Oh, yan, go!
Maguluhan na siya.
Okay, go!
오.
1,000! Go! Sige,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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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아닙니다. 한 명 더 남았다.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
Sige, sige, bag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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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ya. Yan. Wa. Sige,
Wait, two lang.
아!